내가 갑상선 약을 만약에 지었다고 하면 이렇게 힘이 빠질 거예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 방법. 나 약 먹어. 근데 스본스도를 하는데 좋아지고는 싶은데 계속 약해져. 어떻게 해요?
약 중단.
응?
약 중단.
약 중단은 의사보다 파워가 더 세요?
아니요.
분명히 그거 지금 문제가 생겨서 약을 먹는데
나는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고 갑상선이 문제가 있고 진단을 약을 먹고 있는 사람이 스본스도를 받으러 왔어요.
보충을 안 하는
근데 약 때문에 이러니까 약 끊으세요.
그거 참 곤란해.
할 수 있어요?
못하지.
못하죠.
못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스본스도에서 약 먹는 사람 안 되니까 보낼게요. 손님 많아? 손님 많아? 예약 막 한 달치 줄 서 있어요? 없잖아요.
해결책을 찾아야죠.
해결해야죠. 해결 방법 고민해 보신 분.
그것까지는 안 해봤네.
우리가 일전에 여기를 우리 유튜브에 올렸듯이
응.
이게 안 좋고 이게 안 좋으면 여기 자꾸 이 포인트를 찾는 것처럼 이걸 지고 다른 걸 재서 그거를 찾아서 이건 나중에 같이 먹게, 예를 들어 가지고 식품 같으면 그래가 효과 있다면 이거하고 이거 섞여 가지고 먹는 방법이 아니겠나 싶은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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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데? 괜찮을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 프로폴리스 물인데?
자, 버텨보세요.
되게 궁금해.
버텨볼게요. 버텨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얘 이 손에 있어볼게요. 들어오게 계세요. 유지 버텨볼게요. 다시 들어오죠.
예.
버텨볼게요. 다시 들어오죠. 버텨볼게요. 얘는 좀 빠진다. 버텨볼게요. 얘는 좀 빠지는데 이런 방법도 보완이 될 수 있는 거죠. 모든 약했던 근육이 얘를 지면서 강해지는 게 많은 거다? 그러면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처방 내려줄 수 있고, 만약에 그게 없다 그러면은 뭐라도 찾아서 그나마 도움되는 걸 이 사람한테 같이 먹으세요. 이 정도는 되잖아. 소금을 뭐 검사했죠? 한 번, 두 번 해가지고 해서 이거 먹을 때 같이 드세요. 뭐 이 정도. 괜찮아요?
물이 많이 도움 되더라고요.
어?
물 테스트를 하니까.
어.
예.
어, 그치.
그냥 생수요.
탈수?
생수.
생수?
예.
네. 뭐든지 찾을 수 있어요.
수분이니까 수분.
이 사람은 여기 올려놓고 버텨볼게요.
그냥.
얘는 효과 없어. 효과 없어. 얼마나 좋길래. 버텨볼게요. 효과 없어.
아, 진짜요?
효과 없어요. 그래서 소금 같은 경우에는 저게 되니까 저거보다 좀 더 근육이 많이 강해진다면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방법은 약을 그 사람한테 하나를 받아요. 그래서 올 때마다 이 사람한테 붙여놔. 얘를 붙여놔요. 얘를 붙여놓고 내가 스본스도 관리를 해주는 거야. 보세요.
들고 계세요. 유지 버텨볼게요. 약하잖아. 그러면 여기를 강하게 하는 걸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얘를 들고 하는 거랑 안 들고 하는 거랑 달라. 정보가 다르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이 사람한테 접촉을 시켜놓고 버텨볼게요.
음.
하는 거랑 달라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얘가 나한테 피해를 주고 있잖아.
어.
피해주는 애까지 나한테 이렇게 접촉시켜 놓은 다음에 내가 관리를 하면 얘가 들어와도 나는 피해를 덜 받겠죠.
오케이. 음.
그렇지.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네.
그냥 얘 없이 그냥 내가 관리를 해서 강하게 만들어 놨어. 근데 얘가 들어왔는데 근육이 다시 약해져.
빠져버려. 어.
그러면 내 몸은 얘를 상대하기에 버거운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내가 더 커졌어.
음.
내가 거인이 됐어.
음.
그러면 똑같은 애가 나한테 덤벼도 그냥 우습게 내가 얘를 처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나를 안 좋게 만드는 애를 갖다 붙여놓고 내가 관리를 해주면 내가 더 커지는 거예요.
오케이. 음.
더 건강해지는 거야. 그래서 얘가 나중에 들어왔을 때 좀 덜 영향을 받겠지.
음. 예, 예, 예.
그쵸? 근데 얘가 매일 먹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올 때만이라도 그렇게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고.
음. 음.
그쵸?